안녕하세요. 채널 즐수입니다. 오늘은 블루켓의 호스팅 기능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어 homework 기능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공지사항을 간단하게 얘기드리면은 이제 블루켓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자가 급증하면서 시스템이 모든 호스팅 기능을 다 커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켓이 현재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이며 현재는 유료 사용자만 호스팅 기능이 가능하도록 바꿔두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유료 사용자로 전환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블루켓 공식 입장이 플러스 멤버십과 함께 제공되는 기능을 사용할 것이 아니라면 따로 유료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라이브 호스팅 기능을 시월 중순까지 복원하여 다시 모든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수업 계획을 변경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빠르게 해결하도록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사용 가능한 homework 기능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호스팅 기능을 이용하기에는 학생들이 앞에 과제에 시간 차이가 많을 경우에 한 번씩 이용하기도 했는데요. homework 기능은 게임을 진행하며 학생들이 정답을 맞춰야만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을 고를 때 매우 신중하게 생각하였습니다. 먼저 homework 기능은 학생들이 호스팅 기능과는 다르게 개인적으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만드는 방법과 각각의 게임 진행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homework 게임으로는 가장 최근에 나온 MONSTER BRAWL, TOWER DEFENSE, CAFE를 추천드리고요. 다른 게임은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homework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존 호스팅 기능과 마찬가지로 게임 세트에서 호스트 버튼을 누른 뒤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고 Assign Homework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Assign Homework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설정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homework 숙제를 언제까지 할 수 있게 해줄 거냐, 최대로 십사 일이 설정이 되고요. 한 이 주 정도면은 충분하다 그렇죠. 그리고 숙제의 제목을 입력해 주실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어, 세트에 플러스 H W 이렇게 제목이 붙습니다. 그리고 목표 골이 있는데 요거는 최대한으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목표 레벨을 조금 낮게 설정할 수 있겠지, 있지만 학생들이 하다가 아쉬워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최대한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제 위로 가셔서 Assign Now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요 링크를 학생들한테 제시해 주면 되고요. 클릭하시면은 복사가 됩니다. 학생들이 homework를 하고 나면은 이제 호스트 기능과 마찬가지로 선생님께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정답률이 나오고요. 어느 정도의 친구들이 했는지, 그리고 각 친구들이 어느 정도로 맞췄고, 그리고 어떤 레벨까지 갔는지 그런 것들이 나와 학생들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게임은 세 개를 추천드리고요. 먼저 Monster Brawl입니다. 여기 링크를 입력하게 되면은 핀 번호를 입력하는 창은 생략되고 바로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나오고요. 이름을 입력하시면은 여기 스타트 게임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 시작 버튼이 있는데 이제 시작 버튼 누르면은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제 튜토리얼을 할 거냐 라고 물어보는데 튜토리얼이 영어로 뜨기 때문에 학생들은 뭔 소린지 잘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근데 막 영어로 어렵진 않게 나와 있습니다. 뭐 지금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no를 누를게요. 자, 그냥 우리 호스트 기능과 마찬가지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고요.
문제를 해결하면은 이렇게 어떤 스킬을 이용할 건지가 뜹니다. 학생들은 여기서 스킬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킬을 선택하면은 이 캐릭터를 방향키를 이용하거나 혹은 마우스 드래그를 이용하거나 혹은 그냥 뭐 터치가 되는 환경의 경우에는 드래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다른 몬스터를 스킬을 이용해서 없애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리스탈을 모으다 보면은 레벨업을 하고 레벨업을 하면은 문제를 풀고 새로운 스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레벨업을 하고 새로운 스킬을 얻으며 레벨을 계속 계속 올려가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몬스터가 강해지고 이 스킬도 강해지기 때문에 학생들이 되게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게임이 다 끝나고 나면은 선생님한테 결과창이 갑니다. 그리고 몬스터에 닿이게 되면은 체력이 까지기 때문에 몬스터에 닿이지 않으면서 몬스터들을 없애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치즈가 한 번씩 나오는데 치즈를 먹으면 체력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죽게 되면은 그냥 바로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고 세 개의 문제를 해결하면은 다시 살아납니다. 이 교육용 게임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너무 어렵지 않게 게임을 즐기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 둔 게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사실 더 자세한 설명을 조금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서 요 정도 설명드리고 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Tower Defense인데요. Tower Defense도 마찬가지로 Assign Homework 누르시고 뭐 기간 설정해주시고 목표골 네, 설정해주시면 되고요. 이 Tower Defense 같은 경우는 목표골을 엄청 높게 잡을 수 있는데 제가 숙제 낼 때 사십구 라운드까지만 해놨더니 끝까지만 딱 깰 수 있어서 조금 아쉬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Assign Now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핀 번호를 생략하고 닉네임을 입력해주면은 New Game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게임이 세이브가 됩니다. 그래서 뭐 New Game 눌러서 아무 맵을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전 제일 앞에 걸 할게요. 어, 또 마찬가지로 튜토리얼을 하, 하라고 하는데 뭐 이것도 일단 no를 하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목표를 제일 높게 잡아놔서 엄청 높게 뜨는데 이거는 설정한 목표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Get Question 눌러주시면 되고 문제를 맞추시면은 오른쪽 위에 코인을 얻게 됩니다. 그럼 그 코인을 이용해서 타워를 짓게 되는데요. 이 코인에 해당하는 뭐 타워를 이렇게 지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next round를 누르면은 이렇게 몬스터들이 나오면서 이 몬스터들이 요 끝까지 가지 않도록 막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스피드를 조금 늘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라운드 일 판이 끝났다 라는 거고요. 또 문제를 계속해서 맞춰주시고 다시 이렇게 또 새로운 타워를 지을 수 있지만 얘를 눌러보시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또 새로운 타워를 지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진행을 쭉쭉 해주시면 됩니다. 라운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요. 문제를 맞추지 못하게 되면은 이제 코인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정말 더 어려워집니다. 여기 밑에 있는 거는 라운드 오, 라운드 십오, 라운드 이십에 잠금이 풀려서 그때 되면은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릭해 보시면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다시 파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또 좋은 타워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뭐 제가 그것까지는 자세히 설명 안 드릴 거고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해석을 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더 좋은 타워가 돼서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Tower Defense입니다.
타워마다 특수한 능력이 있는 타워가 있으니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놓치게 되면은 여기 에너지가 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가 다 까지게 되면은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 에너지가 다 까지기 전에 많은 문제를 맞춰서 최대한 많은 라운드까지 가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타워 디펜스는 또 이 정도 설명드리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페 게임인데 요건 이제 카페를 경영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면 함께 보시죠. 마찬가지로 닉네임을 입력하고 new game 해가지고 여기 세이브 슬롯인데 하나를 하나 선택해서 new game 해주시면 되고요. 뭐 튜토리얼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님이 오고 뭐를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죠. 그럴 때 여기 스페이스바나 restock food 눌러가지고 문제를 풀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빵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 빵을 주면은 이제 돈을 받고요. 또 계속 해봅시다. 이렇게 시간이 가고 있는데 이 시간이 가기 전에 저 손님들한테 먹을 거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얘는 두 개, 그쵸? 네, 그리고 이렇게 하루가 지나서 내가 빵 식빵을 여섯 개 팔아서 뭐 십일 달러 벌었다 이렇게 뜨고 이제 이 벌은 돈을 이용해서 다시 식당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달러 받던 거를 오십삼 달러 받겠다. 그렇게 업그레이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돈이 없어가지고 뭐 업그레이드 못하고 이제 시리얼이나 요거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트를 한번 얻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트를 판매할 수 있고요. 넥스트 데이 누르면은 다시 갑니다. 그러면은 또 문제를 열심히 풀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손님이 요거트랑 빵이랑 이제 요구하는 손님이 생겼다. 그쵸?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주면 됩니다. 계속해서 문제를 풀고 손님들한테 음식을 팔고 그리고 돈을 벌어가지고 카페를 성장시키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하루가 지나면은 이 상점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최대한 많은 날까지 버티는 게 목적입니다. 요거를 누르는 것보다는 그냥 스페이스를 눌러서 바로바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팁입니다. 네, 그러면은 카페 게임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MONSTER BRAWL, TOWER DEFENSE, CAFE, homework가 간 homework 기능이 있는 게임을 소개해드렸고요. 요거는 수업 시간에 이제 학생들한테 제시해서 수업 진행 중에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집에 가서 한번 해봐라 하고 던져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 기능을 이용해서 블루킷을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우세요.